오케이, 잡았어. 우와. 안녕하세요, 히트입니다. 자, 오늘 찾은 이곳은 대영지 계곡지를 찾았습니다. 특히 최상류 수몰나무로 이루어진 그런 포인트인데요. 현재 이곳 같은 경우 부유물과 부엽초가 상당히 많이 밀려온 상황입니다. 제가 일찍이 이곳 포인트를 와서 대편성을 진행을 했는데요. 이곳 같은 경우 현재 어느 정도 작업도 되어 있지만 곳곳 찌를 세우는 곳마다 육초대가 아주 크게 자라있는 곳입니다. 자, 이곳 대영지 지금 이 필드 전체에는 살치와 배스가 많이 들어와 있는 상태인데요. 그래도 붕어가 한번 올라온다면 아주 멋진 계곡지 붕어가 나오기 때문에 자, 이런 장소를 선택을 했습니다. 자, 오늘 이곳에서 붕어낚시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우와, 잡어. 우와, 배스죠, 배스. 아우 씨. 와, 힘쓴다. 역시 배스. 아우, 야, 안 나오네, 안 나와. 아, 뭐 이런 녀석이 나오네요, 이런 녀석이. 자, 입질합니다. 자, 입질합니다. 자, 살짝 가져가죠. 올라와라. 자, 가져간다, 가져간다. 그렇지.
오케이, 잡았어. 아, 자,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 힘들어도 이런 배스 계속 잡아내면서 지렁이로 저 포지션을 계속 유지를 해야 붕어가 들어올 때 입질하는 거니까 걷어낼 건 걷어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같이 오신 일행분의 포인트인데요. 자, 여기 포인트도 엄청 멋있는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탔단 말이야, 이제? 오케이, 잡았어. 우와, 크다. 우와, 우와, 다시 부러졌어. 우와, 우와, 이야, 붕어 좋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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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 와, 나이스. 샤! 찌를 아주 top까지 올려주는 아주 강력한 힘을 보여준 멋진 월척붕어입니다. 이야, 현재 수위가 계속 내려가고 있는데, 자, 이런 멋진 붕어가 나오네요.
거의 10년 넘게 쓰고 있는 이 낚싯대인데요. 바톤에서 이번 때, <laughs> 야, 아주 두동강이 났습니다. 야, 엄청난 파워를 자랑하고 있었는데 거기에서 뻥 하고 터져주는데요. 한 10년 썼더니 이제 하나씩 이렇게 부러지기 시작하네요. 아, 오래 쓴 만큼 소중히 다뤄야 하는데, 아, 너무나도 마음이 아픕니다. 자, 그래도 멋진 월척 나왔으니까 이어서 한다면 좋은 녀석 한두 마리 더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야, 진짜 붕어 멋있다. 와, 계곡지 텃센 곳 정말 붕어 만나고 싶었습니다. 결국엔 이런 멋진 녀석이 나왔습니다. 자, 이 잘생긴 계곡지 허리급, 자, 잘생긴 계곡지 허리급 월척붕어, 자, 방생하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잘 가라. 우와, 저거 입질한다, 입질해. 어디 갔어? 우와, 오케이. 우와, 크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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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와. 오. 야, 드디어 이 녀석 정복했습니다. 와, 팔 나가는 줄 알았어요. 팔 나가는 줄. 정말 엄청난 대물 나왔습니다. <laughs> 와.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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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수하려고 하는데, 야, 카메라 꺼졌습니다. 꺼졌어. 예, 낚싯대 접기 시작하는데, 야, 이런, 우와, 약 8자 정도 되는 대물 잉어인데요. 엄청난 힘을 자랑합니다. 자, 이 녀석, 우와, 2, 4, 6, 8자 되겠어. 바로 방생. 자, 이 녀석은 바로 처치할게요. 야, 멋있다고 있어. 야, 막판에 잉어 걸리는 바람에 제 낚싯대 지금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아수라장. 한 80cm급 엄청난 녀석을 만났는데요. 야, 엄마, 오랜만에 정말 몸맛 힘 많이 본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번 좋은 장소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